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윤미입니다. 3월 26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리플이 SEC에 대한 교차 항소를 철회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소송이 완전히 끝이 났다. 리플의 CLO, 최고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도로티가 마지막 교차와 점찍기, SEC 대 리플에 대한 제 마지막 업데이트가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 SEC는 조건 없이 항소를 취하하기로 동의했습니다. 리플 또한 이제 교차 항소를 철회하기로 합의했습니다. SEC는 1억 2,500만 달러의 벌금 중에서 5천만 달러는 유지를 하고 나머지는 리플에 반환할 것입니다. 이 기간은 또한 법원의 SEC 요청에 따라서 이전에 부과된 표준 가처분 명령을 해제하도록 요청할 것입니다. 법원 절차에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 그게 전부입니다. 불확실성이 공식적으로 끝이 났다. 가격은 아직 반영이 안 되고 있죠. 한순간에 가격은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들의 운전대가 독특하죠? 종료가 되는데 상승으로 아직 안 끌고 있어. 한순간에 가격을 반영시킬 수밖에 없다. 지금 시장은요, 상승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이지 않는 고래가 SEC를 통해서 리플과 SEC의 소송을 종료를 시켰죠. 근데 이 이슈를 왜 지금 던질까요? 리플과 SEC 소송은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수년 동안 끌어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끝을 냈죠. 그냥 끝을 낼까요? 시장을 상승으로 안 만드는데 또는 시장이 폭락할 것 같은데 이걸 종료시킬까요? 상승장을 앞두고 이걸 종료를 시킨 겁니다. 사실상 리플과 SEC 소송은 공식적인 100% 그들의 쇼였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더리움이 따라올 겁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staking. 제가 최근 들어서 방송에서 강조하잖아요. 이더리움의 staking이 도입되게 되면 증권성 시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더리움이. 그럼 불확실성 이더리움이 해제가 되겠죠. 이더리움 또한 증권성 시비에서 벗어나게 되면 많은 알트코인들이 증권성 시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는 곧 alt의 대시즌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 이게 위험자산의 FOMO와 맞물립니다. 이제 포코인에 대한 거, 채굴코인, 포스코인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야 되겠죠. 이 첫 번째 의제가 바로 SEC의 암호화폐 TF, 태스크포스 첫 번째 의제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여기서 규칙을 정하죠. 이 시스템이 완전히 바뀌어나가는 겁니다. 제가 방송 때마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4대 문을, 이 4대 문을 남문, 북문, 서문, 동문 다 열어 제끼는 겁니다. 그리고 유동성을 일로 들이붓겠죠.
일명 성 안에 가상자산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에 시가총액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거다. 원래 제도권이 따라오는 겁니다. 따라오고 문호를 열면 그들의 자금이 들어온다는 거. 이더리움 또한 블랙락이 대규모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가 직접 월드 리버티 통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 그럼 이야기 끝난 게 아닐까요? 더불어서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 거기서 비트코인 기반 TF로 확장한다. 죄송합니다. 비트코인 기반 ETF로 확장합니다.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의 주인이 트럼프, 블랙락, 뱅가드라는 거. 시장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어요. 한 번 더. 레버리지 쉐어스, 여기에서 8개 레버리지, inverse leverage를 출시합니다. 8개 상품인데요. 먼저 레버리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 Inverse leverage입니다. 얘는 숏입니다. 숏. Inverse leverage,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 이걸 기반으로 해서 파생으로 확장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기초 자산으로 해서 상승 방향을 레버리지도 만들고요. 또 하락 방향 또한 레버리지도 만들어버린다. 기초 자산을 기반으로 해서 시장 파이를 키우는 작업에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XRP까지 또 말씀을 드리면 추가적으로 XRP는 ProShares 파생 ETF, 여기에도 레버리지, inverse leverage가 들어가고 있다. 한 번 더, Volatility Shares에서 레버리지와 inverse를 들어가고 있었다. 이미 파생으로 확장하는 거다. 그러니까 XRP 현물 ETF 승인 확률이 87%까지 올라가고 있죠. 저는 사실상 개인적으로 100%에 육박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얘기했었죠. XRP ETF는 필연적이다. 트럼프, 미국 정부 결제 시스템 전면적으로 개편한다. 전자결제로 전환한다. 2025년도부터 2025년 하반기부터 종이수표 발행을 중단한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값어치가 종이에서 데이터로 바뀌는 그 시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백악관에서 지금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행정명령을 통해서 이제 종이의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데이터가 모든 가치, 모든 돈, 모든 물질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제가 웹 3.0, 4차 산업혁명, 블록체인의 혁명은 뭐죠? 디지털 화폐 인쇄 기기이다. 데이터의 값어치가 입혀지는 그 모든 세상입니다. 이제 응애하고 태어난 수백 년 만에 종이의 시스템이 끝나고 데이터로 모든 가치가 이전해 나가는 그 시스템이라는 거죠. 리플에 왜 투자하시나요? XRP에 왜 투자하시나요? 그 혈관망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The Internet of Value, 가치의 인터넷. 자, 그리고 전 세계 스위프트 시장 규모가 약 원화 기준으로 2년 내에 250조 달러, 36경 6,250조 원입니다. 이제 리플의 시가총액이에요. 자, 보면 고작 209조 원이죠. 누가 보면 너무 커서 덩치가 커가지고 못 가는 거 아니야? 스위프트 시장 규모만 따져보더라도 지금 리플의 값어치에서 공이 3개가 더 붙고 곱하기 1.5가 더 붙어야 됩니다. 곱하기 1.5가 더 붙어야 된다. 1000배 곱하기 1.5. 이게 리플의 값어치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저는 약소하게 100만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XRP 패턴이에요. 이게 497일 동안, 200일 동안 상승이 나오게 되면 어디까지 갈까요? 다음 5달러일까요? 10달러일까요? 20달러일까요? 40달러일까요? 2달러는 그냥 제기겠죠. 그죠? 어디까지 갈까요? 그 폭이 결코 작지 않을 겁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2017년도 언저리의 1년 기준 9만 프로 900배였습니다. 280일 동안 600배가 넘었죠. 지금은 이 금방 언저리에 있어요. 가격이 많이 밀리지도 않습니다. 불확실성이 끝났기 때문에 3.5달러, 7.5달러, 17.5달러, 40달러, 100달러, 200달러. 과연 파급을 어디까지 만들까요? XRP가 터지면 이더리움도 터집니다. 알트코인이 터집니다. 비트코인도 터질 거예요. 전체 시장을 터트릴 겁니다. 위험자산의 FOMO를 만들어내겠죠. 여기에 합류해 있어야 실물 경제 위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경제의 대폭락, 자산시장에 또한 대폭락 또한 예정되어 있어요. 그 전까지 폭발적인 수익률을 기록할 수가 있겠지요. 다만 중요한 건 시장의 흐름과 내재 가치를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즉, 고기 잡는 방법과 원리를 알아야 되겠죠.